법적인 문제가 됩니다. 정보통신법 위반이나 뭐 개인정보 침해가 될 수도 있는 거고요. 부부관계에서도 어디든 간다!
무조건 잡는다.
끝까지 판다!
어서와. 흥신소는 처음이지.
어흥탐정.
끝까지 파는 판다 탐정입니다.
어흥탐정TV를 구독해주신 구독자분들에게
예.
예.
혹시 탐정님들에게 궁금한 것들이 없을까 해서 질문을 좀 받아왔습니다.
예.
예, 여기 마침 게시판에 있네요.
네.
게시물을 올리신 분이라 생각하고 저희 어흥탐정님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외도가 의심되어 탐정 사무실에 의뢰를 해서 수집하게 된 증거물을 이혼 소송의 증거로 사용할 수 있을까요?
잠시만요. 질문을 웃느냐고 이해 못해갖고 다시 한 번만 해주세요. 다시 한 번만.
제대로!
예, 예. 답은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증거 수집한 거에 대해서요, 불법 행위가 없고 법적인 하자가 없으면요, 가사재판에서는 증거를 활용할 수 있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은 증거물에 관한 판단을요, 판사님께서 자유심증주의라 그래가지고 그런 원칙으로 이 증거물에 대한 효력을 판단하시거든요. 그 외도에 관한 증거가 확실히 나온다 그러시면은 저희가 수집한 증거도 인정되고 있는 사례가 많습니다.
두 번째,
사건 의뢰를 하는 것에 있어서 의뢰자들의 법적인 문제가 생기나요?
이제 어떤 사건 의뢰를 저희한테 하냐가 중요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누구 누구 씨를 가서 때려달라, 뭐 누구 물건을 훔쳐와라, 그런 거는 이제 범죄를 시키는 거잖아요. 저희는 해당 범죄를 걸리는 거고요. 대신 법적으로 아무런 문제가 없는 거, 그런 거를 의뢰하실 의뢰자분들한테는 법적인 문제가 없습니다.
아무런 법적인 문제가 없는 케이스라면 보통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남편에 관한 외도사항, 또 누구를 찾아주세요, 또 아니면 뭐 유기견을 찾아주세요, 아니면 필요한 정보가 있습니다, 이런 대행 업무 같은 것들, 그런 공개된 장소나 공개된 정보들을 저희가 수집하고 대행해드리는 역할에 대해서는요, 의뢰자분들도 법적으로 문제가 없습니다.
녹음, 녹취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좀 법적인 문제가 있을까요?
그쵸. 그건 도청이기 때문에 저희가 만약에 녹음한 당사자가 자리에 끼지 않고 타인의 대화 내용이나 통화 내용을 녹음하는 거는요, 불법 도청에 되고요. 그런 걸 합법적으로 따라 그러면요, 녹음한 당사자가 껴 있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지금 우리 셋이서 얘기를 하는 걸 제가 녹음을 시키거나 그런 부분은 법적으로 문제가 없습니다.
남편이 집에 안 들어오는 경우에는 밤에도 미행을 해야 하는데 탐정들도 근무 시간이 있나요?
저희도 이 사건 의뢰를 맡으면요, 근무 시간이 있죠. 저희 업체 같은 경우에는 근무 시간이 12시간 기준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근데 12시간 안에 증거가 거의 나오는 경우가 많고요. 만약에 저희가 뭐 조사를 하는 과정에서 12시간이 딱 됐다고 철수하는 게 아니고요. 근무 시간이 초과되더라도 증거가 나올 것 같다면 그냥 추가 비용 같은 거 없이 저희 자체적으로 연장 근무를 해드립니다.
다음 질문 들어가도 될까요?
예.
탐정사무소에서 소송까지도 도와주나요?
저희가 할 수 있는 거는요, 법정에서 나서서 영화같이 뭐 탐정이 증언 나와서 증언을 할 수 있거나 그런 부분은 없고요. 이 소송 소장을 진행하기 전에 저희가 증거 수집까지는 도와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미 재판이 진행 중인 거고, 그 재판에 나가서 저희가 판사님이나 뭐 검사님한테 그 어필을 하면서 도움을 주시는 부분은 없습니다.
소장을 뭐 작성해 준다거나 이런 거는
저희가 걸려요, 법적으로. 변호사법 위반으로. 틀을 잡아주죠. 변호사 사무실 가셔가지고 이런 내용을 상담하시고, 저희가 수집한 증거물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증거물의 분석 내용을 저희가 전달해 줄 수 있을지언정 소장 대리 작성이나 그런 걸 저희가 법적으로 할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결혼한 상태가 아닌 연인의 바람이 의심되었을 때 증거물로 어떤 조치를 취할 수 있을까요?
이게 법적으로 혼인신고를 안 해도요, 제가 알기로는 뭐 연인관계에 동거를 했다가 그 가정하에 치면요, 같은 주소지에 두 분 다 기재가 되어 있던 기록이 3년 정도 동거 사실이 입증할 수 있으면은 사실혼 관계가 인정되기 때문에 그 관계가 인정돼 버리면은 마찬가지로 위자료 청구나 또 상간녀, 상간녀 소송까지 진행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그거예요. 외도에 관한 문제는요, 내가 이 남자하고 이 여자하고 결혼까지 보고 있는 건데 이 남자의 뒷모습, 뭐 여자 문제나 남자 문제가 조금 물론 한다 그러면은 결혼하기 전에 여기서 끝낼 수 있는 그런 판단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쪽에 활용할 수 있는 거지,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그 사실혼 관계가 인정이 안 되면요, 금전적으로 청구할 수 있는 법적 조처가 없거든요.
연인분들에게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좀 충고를 좀 해도 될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는 한번 바람핀 남자 여자는요 오래 가지 못해 똑같은 방법이 나옵니다. 그러니까는 증거물 가지고 어떻게 결정하실지 독하게 마음을 먹으시고요, 저희한테 의뢰하기 전에 증거가 나왔을 경우까지 계산을 하셔가지고 저희한테 사건을 의뢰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정보를 얻음으로써 본인이 얻는 이득이 무엇인지 항상 생각 먼저 하시고 저희 사무실 같은 업체에다가 의뢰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상대방의 외도가 의심되어서 핸드폰을 몰래 열람했습니다. 혹시 법적인 문제가 있을까요?
법적인 문제가 됩니다. 정보통신법 위반이나 뭐 개인정보 침해가 될 수도 있는 거고요. 부부관계에서도 남편의 아내분의 핸드폰을 동의 없이 몰래 열람하는 것 자체가 법적인 위배 사항이 있습니다.
진짜 그런 경우에는 정말 방법이 미행을 못하는,
그러니까 이런 증거물들을 합법적으로 쓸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전화 상담하시면 제가 상세하게 자세하게 처벌 안 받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업무 기밀인가요?
합법과 불법은 한 끗 차이예요. 가지고 있는 증거를 어떻게 어필을 하고 어떻게 활용을 할 건가, 그런 문구 하나 차이에 합법과 위법이 정해지거든요.
열람은 하지 마라.
열람은 대놓고 하지 말고요. 열람했다고 쳐도 이거를 무조건 사용하게 되면 그 후에 닥칠 수 있는 그런 법적인 책임은 감당할 수 있으면 활용하시는 거고요. 아니면 그게 좀 버겁다 하시면 활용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구독자분들이 보내주신 질문지를 바탕으로 Q&A 시간을 한번 가져봤는데요. 소감 한마디씩 해주시죠.
저희 상담은 항상 무료입니다. 무료. 그러니까 뭐 하기 전에 혼자 생각해서 이게 탐정이 도와줄 업무인가 아닌가 판단하지 마시고요. 먼저 저희한테 상담을 하시고요. 탐정들이 도와줄 수 있는 업무인가 아닌가 그 후에 판단을 하셔가지고 저희한테 도움을 청하든 안 청하든 그때 가서 결정하셔도 늦지 않을 것 같고요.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상담 먼저 자세하게 디테일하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